자, 아니, 이게 내가 읽을게. The unit rate of change of, 아니, 읽어보라. The unit
The unit rate of change of y
내려갈까?
respect to
x is the is the amount y changes for a change for
is the amount
여기?
of
of one unit in x.
아, 여기.
The table
The table below represents the population
below proportional
proportional relationship with a constant rate unit rate of change for of y with
unit of with respect to
with respect to x.
무슨 말인지 알겠나? 이 the table below 안에 있는 밑에 있는 테이블 있잖아. 응? 나타낸단다. 이 proportional relationship, 이 비율 관계를 나타낸단다. 어? With a constant unit rate of change of y with respect x에 따라서 y가 변하는 단위 비율. 단위 비율 다 녹화됐어요. 다 단위 비율 어? 에 대한 표다. 이 봐봐, x가 하나씩 변하잖아.
조회수 오르면 내 빵구 닦은
응, 그래라. 씨. 어? 봐봐.
날파리 너무 많이 생겨.
그러네 진짜. 어? Y의 뭐 which describes 야, 일단 이 테이블을 보자. 이게 1일 때 0.49, 2일 때 0.8이고, 3일 때 1.29, 4일 때 1.
미술 한번 해볼래?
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?
무슨 말인데?
응.
아니, 미술 말고.
응.
방과후 미술.
응.
아, 그래?
암 테이블이네.
알겠지? 어, 1에다가 뭘 곱한 거요?
신청 안 끝났을 거야.
1에다가 0.4.
곱하지. 또 2에다도 0.4, 0.4를 곱하니까 4에다 0.4, 4에다가 0.4.
0.8. 아, 그치,
그러니까 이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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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할 때 얘는 0 봐봐. 1 1 1 얘가 1
거기 거기.
여기?
어, 시원해. 조금 위에.
얘가 1 1 1 변할 때 얘는 어
위에.
0.4, 0.4,
0.4, 0.4, 0.4. 그러니까 with respect to x, x가 이렇게 할 때 one unit 변할 때 얘는 얼만큼 변하는지의 그거를 지금 이거 나타낸 거다, 맞죠? 어? 자, 이제 이건 알게 됐지?
안에 손 넣어가지고.
어, 이게 보세요.
아플 텐데.
We describe which describes greater unit rate of
Which
내 친김에 다 어딘지
change of y
음.
with respect to x.
With respect to x. The
D
equation.
Y equal 0.25x or the table.
어, 이게 그러냐 아니면 얘가 그러냐 그 말이지. 어.
뭔 말이지?
어. 그 어느 게 있잖아. 어? 어떤 것이 greater unit rate of change of y with x가 변할 때 y가 응? Y가 변하는 단위 비율이 더 크냐 말이야. 어, 우리 아까 뭐고 얘는 뭐고 x가 1, 1, 1 변할 때는 0.4, 0.4, 0.4 이렇게 변했지. 응? 그래서 지금 이 테이블하고 어?
아, 팔이 씨.
맞지 나 어? 하고 뭐고 y는 0.25 하고 있잖아. 어? 0.25 x 하고.
어우 시원해.
응.
어우 시원해. 어, 바로 이거야.
0.25 x 하고 그러니까 이
좋은가 보다. 엄마 어깨를 좀 돌려봐.
더 큰 그 change of y, 그러니까 with x가 변할 때 있잖아. X에 대해서 y의 변화 비율이 봐봐. 쟤 봐봐.
아, 팔이 차가.
Y의 비율이 더 큰 거.
어.
얘가 크냐 얘가 크냐.
그러게. 이도 크지.
응, 맞지? 왜?
뭐냐고?
왜 더 커요?
안 돼.
어? 다름.
응, 다르지 당연히. 얘랑 얘랑 지금 변화 비율이 다르지.
응. 이거 내 말은
네가 이걸 있잖아. 이 y는 뭐 x로 나타낼 수 있으면 이 비율이 어떤지 알 수 있을 건데 맞지?
그게 아님 지금. 이건 x가 1일 때. 이건데 이거는 전혀 아니 아니 맞잖아 이거.
바뀌었지? Y는 아주 비슷하게 했다 지금 막.
맞잖아. 아니 그니까 아니 왜 봐봐 이게 x 하나씩 늘어날 때.
응.
아 맞네 맞네.
Y는 x에다 0.4를 곱하면은 y가 되는.
아, 맞네. 아, 그렇네.
그럼 다 적어봐 적어봐.
아 이게 아까 오케이, 오케이.
그래도 한번 대조를 해보자. Y는 응.
왜 재밌다
X. 얘는 0.2x. 그러면 y가 변하는 비율이 누가 더 크냐? 얘들 x가 하나씩 변할 때 얘는 봐봐, 0.25씩 변하고 얘는
바다 그립톡 만들었대.
0.4x씩.
X가 뭐 한 단씩 변할 때 맞지?
응.
자, 확인해 봅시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. 아유, 되게 어렵네 이거. 되게 어렵.